이번엔 2025년 3월 10일부터 9월 10일까지 에코프로비엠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을 보유 중이거나 진입 타점, 손절 기준, 목표가 등 구체적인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010-2701-6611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시죠. 3월 중순부터 에코프로비엠의 주가는 꽤 드라마틱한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3월 말부터 6월 초까지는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는 구간이었고요. 그 하락 추세는 5월 27일 81,100원을 저점으로 바닥을 다지는 모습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후 6월 중순부터 8월 초까지는 뚜렷한 상승 흐름이 나왔고 특히 8월 5일엔 약 316만 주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본격적인 급등이 시작됐죠. 결국 8월 10일엔 14만 2천원까지 치솟으며 단기 고점을 기록하게 됩니다. 하지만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엔 가파른 조정이 시작됐고 현재 시세는 15,800원으로 최고점 대비 약 18%가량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적 흐름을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 구조부터 짚어보죠. 현재 화면상으로는 5일, 20일, 60일, 120일 이동평균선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주가가 저점을 찍었던 5월 말 당시엔 모든 이평선 아래에 위치하면서 전형적인 하락 추세였던 반면 6월 중순부터는 5일선과 21선이 골든크로스를 형성했고 이후 61선, 121선 순으로 상향 돌파가 나왔습니다. 특히 주가가 7월 중순 이후 121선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기술적으로 중장기 추세의 전환의 신호를 준 부분이 핵심이었죠. 8월 5일에 대량 거래량이 발생한 날엔 5일선과 주가 간의 이격이 급격하게 벌어졌고 그 여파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게 됩니다. 보통 이 정도의 거래량이 터졌다는 건 단기 수급 쏠림이 극대화됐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오히려 고점 경고 신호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도 그 직후 8월 12일 고점을 형성한 뒤 현재까지 조정 국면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다음은 거래량과 패턴의 관계입니다. 단기 급등 구간에서 거래량이 집중된 이후 주가는 몇 차례의 음봉 조정을 거쳤고 특히 8월 중순 이후엔 하락 반등 재하락 패턴이 나타나며 단기 매물 소화 과정이 진행 중입니다. 지금 차트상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현재 시세가 다시 61선 부근까지 밀려 있다는 점입니다. 이 구간은 앞선 상승 구간에서 돌파와 지지의 역할을 했던 가격대이기 때문에 기술적 관점에서는 단기적으로 수급이 재집중될 수 있는 재매집 라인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5일선과 21선의 데드크로스 가능성입니다. 지금과 같이 고점 이후에 하락 추세에서 단기 이평선들이 꺾이기 시작하면 기술적으로는 중기 하락 전환 가능성을 열어둬야 합니다. 따라서 이평선 정배열이 무너지지 않는 범위에서 되도록 빠른 시일 내에 21선을 회복해주는 흐름이 나와야 상승 추세가 다시 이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지표 측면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MACD를 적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단순 가격 흐름과 이평선 중심으로 봐야 하는데요. 현재 구간은 기술적으로 보면 과매수에서 과매도로의 전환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확 줄어든 상태에서 주가는 하락 중이기 때문에 수급이 아직 유입되지 않은 상태로 해석됩니다. 이럴 때 주가가 의미 있는 지지 구간에서 반등에 성공하지 못하면 다음 지지 라인인 11만 1천원 부근까지 추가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여기까지 무너진다면 기술적으로는 121선 부근인 10만 3천원에서 10만 5천원대가 중장기 핵심 지지 라인이 되겠죠. 반대로 주가가 반등에 성공한다면, 자, 첫 번째 저항은 직전 고점이었던 12만 5천 원에서 12만 7천 원 구간입니다. 이곳은 과거 급등 이후 조정을 받기 시작했던 자리이자 단기 매물대가 두터운 구간입니다. 이 가격대를 돌파하게 되면 다시 13만 원 중후반까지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과거처럼 5일선 위에서 탄력적으로 올라가는 흐름은 아직 보이지 않기 때문에 추세 전환이 나왔는지 여부는 아직 확인이 필요한 단계입니다. 다시 말해 섣부른 진입보다는 기술적 반등이 확실하게 나타난 이후에 확정된 지지선 위에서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보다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처럼 중간 지지선 테스트 국면에서는 보유자의 경우 보유 대응 전략을 고민해야 할 타이밍이고, 신규 진입자는 차트 흐름이 되돌림에서 재상승 구간으로 전환되는지 여부를 주의 깊게 봐야 할 구간입니다. 물론 이 종목이 가진 기본적인 모멘텀은 뒤에서 자세히 다루겠지만 순수하게 기술적인 흐름만 봤을 때는 추세를 따라가는 것이 중요하며, 지금 구간은 아직 그 방향이 확정되지 않은 중립 또는 변곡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최근 몇 개월 동안 주가 변동성이 매우 컸던 종목인 만큼 기술적 분석의 중요성이 더 커진 상황입니다. 한 가지의 지표나 패턴만을 맹신하기보다는 다양한 흐름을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을 유연하게 가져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보다 구체적인 진입 타점이나 손절 기준 혹은 보유자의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010-2701-6611 번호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상황에 맞는 전략을 따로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이 화면 그냥 지나치려는 분들 이거 진짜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드리는지 지금부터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시죠? 이 번호 010-2701-6611 이거 그냥 아무 번호 아닙니다. 이거 제가 직접 운영하는 구독자 전용 정보방이에요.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여기서 제가 드리는 정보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유료 정보방에서도 보기 힘든 퀄리티입니다. 자, 먼저 이거 한번 보세요. 밑줄 딱 그어드릴게요. 구독자 전용 정보방 100% 무료. 자, 이게 포인트예요. 무료입니다. 유료 아니고 월 구독료도 없고 가입비도 없어요. 그냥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돼요. 여기 번호로 010-2701-6611 그리고 문자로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제가 바로 초대드려요. 진짜 간단하죠? 자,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느냐. 지금 주식시장 굉장히 예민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거예요. 갑자기 하루 만에 20%씩 오르락 내리락 하는 주식들, 그중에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인지 감잡기 정말 어려운 상황이죠. 그런데 이런 타이밍에서 정보 없이 매매한다? 그거는 그냥 운에 맡기고 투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냉정하게 말해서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정보가 돈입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순한 소문 수준이 아니에요. 직접 시황 분석하고 차트 다 뜯어보고 수급 분석까지 다 마친 상태에서 드리는 정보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주식이 지금 세력 매집 구간에 있다. 그러면 제가 그걸 그냥 혼자만 알고 있지 않아요. 구독자분들한테 먼저 알려드려요. 이 주식 지금 물량 정리 들어갔습니다. 눌림목 확인되면 진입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여기 또 밑줄 그을게요. 문자로 급등. 이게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이 이 화면을 보고 나도 정보 받고 싶다 라고 생각하셨다면요. 그냥 문자 앱 여시고요. 번호는 어렵지 않아요. 010-2701-6611 그리고 문자 내용은 딱 두 글자입니다. 급등 이거 보내주시면 돼요.
따로 설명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바로 확인하고 정보방 링크 보내드릴게요. 혹시 이런 생각 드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요즘 이런 거 사기 많던데? 맞아요. 요즘 그런 건 많죠. 그런데 제가 운영하는 이 방 여러분한테 돈 요구 안 해요. 입장료 없고 나중에 유료 전환 그런 것도 없습니다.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연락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STOCK 6611 검색 후 동일하게 급등이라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제가 제공하는 서비스 내용도 적혀 있어요. 밑줄 한 번 더 그을게요. 종목 상담, 종목 추천, 시황 분석, 뉴스 속보. 자, 이게 그냥 단어 나열한 게 아니에요. 전부 제가 실시간으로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주식이 갑자기 거래대금이 급증했다? 그러면 제가 뉴스보다 더 빠르게 그 원인과 배경까지 분석해서 공유 드려요. 또 어떤 구독자분이 이 주식 지금 물타기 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요. 저는 그냥 예, 아니요로 대답 안 합니다. 그 주식의 거래량, 최근 흐름, 기술적 지지선, 이평선 위치, RSI, MACD까지 다 분석해서 정말 명확하게 설명드려요. 그냥 추천이 아니라 이유 있는 분석과 판단을 드리는 거죠. 자, 여기서 잠깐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이걸 왜 직접 운영하냐면요. 솔직히 시장 돌아가는 거 보면은 답답할 때가 너무 많아요. 괜찮은 종목 추천은커녕 그냥 유튜브만 보고 들어가서 물리시는 분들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나선 겁니다. 영상도 찍고 제가 정보방도 운영하면서 진짜 도움이 되는 정보는 공유하자, 이 생각으로요. 그리고 지금 이 정보를 들을 수 있는 분들 굉장히 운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 정보방 인원 제한이 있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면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마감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그때 문자라도 보낼 걸 하고 후회하셔도 늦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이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010-2701-6611, 문자 내용은 급등. 이 두 가지만 하시면 바로 정보방 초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하고 안내드릴 거예요. 혹시 아직도 망설이시는 분들 한 번만 생각해보세요. 주식시장에서 정보 없이 매매한다는 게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하루 만에 계좌 반토막 나기도 하고요. 반대로 하루 만에 30%, 50% 수익도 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바로 정보에서 나오는 겁니다. 저는 그 정보를 드리는 사람이고요. 여러분이 그 정보를 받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보방 단순히 시황 분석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매수 타이밍, 분할 진입 시점, 손절가 설정, 익절 구간 다 안내드립니다. 어디서 사야 하죠? 묻는 분들 많으신데요. 저는 지금 사세요라고 단순하게 말하지 않아요. 이 구간에서 분할 진입하시고요. 만약 이 지지선 이탈되면 손절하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오면 익절하세요. 네, 이렇게 구체적인 전략까지 다 안내해드립니다. 자, 마무리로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여러분이 이 영상에서 가장 집중하셔야 할 부분 바로 이겁니다. 010-2701-6611 그리고 문자로 급등. 단 두 가지입니다. 지금 영상 멈추지 마시고요. 문자 먼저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이 정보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문자 한 통이 여러분의 매매 결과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그 기회를 드리는 건 바로 저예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 그 준비되신 분 맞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번엔 에코프로비엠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앞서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통해 차트 기반의 흐름을 정리해드렸고요. 이제 기업의 핵심 펀더멘털, 시장 환경, 그리고 중장기 방향성에 좀 더 집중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진입을 고려 중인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010-2701-6611 번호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단순 추세 판단이 아닌 흐름과 이슈를 함께 고려한 전략이 중요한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2차전지 소재 분야, 그 중에서도 하이니켈 양극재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핵심 기업입니다. 특히 글로벌 고성능 전기차 시장에서 요구되는 고에너지 밀도, 고출력 배터리에 최적화된 제품을 주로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전기차 산업 흐름과 높은 연동성을 보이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2023에서 2024년 동안은 이른바 2차전지 테마의 중심 종목으로서 시장에 뜨거운 관심을 받았고, 2025년 들어서는 그 열기가 다소 식으면서 실적 조정과 모멘텀 약화 이슈가 부각된 바 있습니다. 가장 큰 요인은 단연 글로벌 수요 둔화와 고객사 재고 조정에 따른 영향이었습니다. 실제로 전기차 시장 전체가 최근 1년간 성장 속도 둔화를 겪었고, 그에 따라 배터리 업체들의 발주도 줄어들면서 에코프로비엠 같은 소재 공급사들 역시 주문량 감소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의 경우 몇 개 분기에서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모습도 있었고, 이익률 측면에서도 한동안은 부담이 나타났던 상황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시장 전체가 하락 국면에 진입한 것이 아니라 수요와 재고의 일시적 mismatching 구간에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value chain 상단에 있는 기업일수록 선반영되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조정 이후엔 반등도 빠르게 나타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다음으로 짚어봐야 할 부분은 에코프로비엠의 북미 진출과 공급망 현지화 전략입니다. IRA 이후 북미에서의 배터리 소재 공급망 재편이 가속화되고 있으며 소재 기업들에게도 현지 생산 여부가 valuation의 중요한 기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미국 테네시주의 양극재 공장을 착공했고, 향후 북미 고객사들, 특히 GM, 포드, 테슬라 등과의 협업 가능성이 점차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이 공장은 2026년 가동이 목표이지만 2025년 하반기부터는 선계약 혹은 테스트 수주 등의 형태로 시장 반응이 나타날 수 있고, 이에 따라 주가 모멘텀도 동반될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중요한 건 에코프로비엠이 단순히 북미에 들어간다는 게 아니라 생산부터 납품 인증까지 전 라인을 독자적으로 구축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구조는 타사와 비교했을 때 매우 빠른 속도이고 정책 수혜를 실적으로 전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다음은 기술 경쟁력과 제품 포지셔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고니켈 기반의 NCA 양극재를 주력으로 하고 있고, 특히 하이니켈 비율 측면에서 글로벌 최상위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엔 중국을 중심으로 LFP 양극재가 확산되면서 가격 경쟁력에 대한 우려가 일부 존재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에코프로비엠은 저가 경쟁을 지향하고 고출력 고안전성을 요구하는 프리미엄 전기차 라인에 특화된 전략을 유지하고 있으며, 최근엔 전고체 배터리, 하이니켈 NCMA 기반 양극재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이런 기술적 포지셔닝은 단기적인 판가 경쟁엔 다소 밀릴 수 있어도 중장기적으로는 브랜드 신뢰도와 고객 충성도를 통해 꾸준한 실적 레버리지로 연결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건 지배구조와 오너 리스크 관련 이슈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에코프로의 자회사이고 과거 몇 차례에 걸쳐 오너 일가의 주식 매도, 지분율 변화, 계열사 내부 거래 이슈 등이 뉴스에 오르내리며 투자 심리에 부담을 줬던 적이 있습니다. 특히 2023년 말에서 2024년 최근 일부 경영진의 주식 매도가 타이밍상 맞물리면서 수급에 악영향을 줬다는 비판도 있었고요. 하지만 그 이후로는 IR 강화를 포함한 신뢰 회복 노력이 이어지고 있고, 에코프로비엠 자체의 사업적 성과는 계열사 중 가장 안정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제 그룹 리스크보다도 각 계열사의 독립성과 실적 기여도를 중심으로 차별화된 가치를 다시 평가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제 향후 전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실적 회복의 타이밍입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2025년 2분기에서 3분기를 전후해 고객사 재고 조정이 대부분 마무리되고 배터리 업체들의 발주 확대가 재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중장기 계약이 많은 구조이고 생산 능력 자체가 늘어나는 시점이기 때문에 수요 회복과 맞물려 빠른 실적 반등 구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두 번째는 북미향 수주와 가시화되는 해외 매출 비중입니다. 북미 생산 거점이 단지 하나의 공장에 그치는 게 아니라 미국 내 완성차 업체들과의 수직 계열화 구조를 염두에 둔 확장 전략이라는 점에서 선도적인 포지션 확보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세 번째는 기술 경쟁력 기반의 방어력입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흔들릴 때 오히려 기술력 기반의 고부가 제품군을 보유한 업체들이 낙폭 제한, 반등 탄력 동시 확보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실제로 그런 조건에 부합하는 회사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마지막은 정책 및 ESG 수혜 포인트입니다. 탄소 감축, 폐배터리 재활용, 저탄소 공정 인증 등 글로벌 전기차 OEM들이 요구하는 ESG 기준을 빠르게 충족하고 있는 점은 장기적인 수출 경쟁력과 직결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현재 단기 조정 국면에 위치해 있지만 북미 확장, 기술 경쟁력, 수요 회복이라는 세 가지 축을 기반으로 다시 한번 중장기 성장 사이클 진입을 앞두고 있는 기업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이슈 반영에 따른 등락이 클 수 있으나 중장기 포지션을 고려한다면 지금은 전략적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구체적인 타점 설정이나 보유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010-2701-6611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지금 구간을 어떻게 해석하고 대응할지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는 건 아마도 지금 주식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이실 겁니다. 지금 갖고 있는 종목이 불안한가요? 뭘 사야 할지 모르겠나요? 뉴스는 넘쳐나는데 도대체 어떤 정보가 맞는 건지 모르겠고요. 저도 잘 압니다. 정말 그 마음 너무나 공감됩니다. 저 역시 과거엔 매일같이 정보에 휘둘리고 혼자 판단하다 손절하고 급등하면 쫓아 들어갔다가 물리고 그런 일들을 수도 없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정보의 질이 바뀌지 않으면 결국 내 계좌는 늘 제자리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뒤로 저는 단 하나에 집중했습니다. 정확한 정보, 실전 전략, 그리고 진짜 실력. 그 결과 지금은 수익을 안정적으로 내고 있고 이제는 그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이미지를 보면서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화면 잘 봐주세요. 영상 보면서 펜으로 하나하나 동그라미 치고 밑줄 그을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따라오시면 좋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문구 보이시죠? 010-2701-6611 급등 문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 번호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 계좌가 변화되는 출발점이 될 수 있는 하나의 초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번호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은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바로 초대해드립니다. 그 정보방에서는 뭐가 있냐고요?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이 이미지에 나와 있는 핵심이고 제가 여러분께 실제로 드리는 100% 무료 서비스입니다. 첫 번째, 이 문장 보세요. 구독자 100% 무료 정보 제공. 여러분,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정보 제공이 아닙니다. 100% 무료라는 말이 핵심입니다. 요즘 주식 커뮤니티, 단톡방, 리딩방 많습니다. 그런데 들어가 보면 어때요? 무료입니다 해놓고는 며칠 지나면 프리미엄 전환, 관리비, 수수료, 상담 비용 얘기 나옵니다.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저희 정보방은 어떤 명목의 비용도 받지 않습니다. 진짜로 무료입니다. 왜냐? 정보는 팔지 않고 나눠야 가치가 있다는 철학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로 이 시장에서 제대로 된 정보를 찾지 못해 고통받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정보를 개방한 겁니다. 자, 그럼 어떤 정보가 오냐고요? 다음 문장으로 가보죠. 주식 기초 교육 제공. 여러분, 주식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기초부터 제대로 배운 사람은 정말 적습니다. 사실 대부분이 감으로 매매하고 감정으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냉정합니다. 기본이 안 된 상태에서 들어가면 결국 세력의 밥이 되고 기관의 털기에 휘둘리고 뉴스에 속고 차트에 쏠려서 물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방에선 정말 제대로 된 기초교육을 드립니다. 단타와 스윙의 차이, 추세 분석의 핵심, 수급의 흐름, 시황 보는 법, 보조지표 해석 방법까지 짧고 굵게 그리고 실전 위주로 교육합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 한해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도 문의 주셔도 가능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기초가 탄탄해지면 그때부터 여러분도 스스로 종목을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다음은 이 문장입니다. 보유 종목 대응 전략 제공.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손절도 못하고 익절도 못하고 계속 들고만 있는 종목이 있을 겁니다. 계좌 열 때마다 한숨 나오는 그 종목. 근데 팔자니 올라갈 것 같고 들고 있자니 계속 빠지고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보유만 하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전략이 없다는 겁니다. 계획이 없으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저희는 그 종목을 단순히 가지고 있어 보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종목의 수급, 세력 흔적, 뉴스 반응, 기술적 위치, 그리고 시장 흐름과의 상관관계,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정확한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물타기를 해야 하는 종목인지 오히려 털고 나와야 하는 종목인지 당일로 끊고 스위칭해야 하는 건지 이걸 정확히 짚어드립니다. 특히 평단 조절 방법, 기회비용 관리, 심리방어 전략까지 함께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진짜로 다시 중심을 잡고 투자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세력 매집주 특별 분석 제공. 여러분, 급등주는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그 뒤엔 세력이 있고 그 전에 흔적이 있습니다. 거래량, 체결 강도, 분봉 흐름 이런 거 다 봐야 합니다. 근데 개인 투자자는 그걸 못 봅니다. 보려고 해도 어렵고 기술적으로 해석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 늘 결과만 보고 들어가게 돼요. 근데 저희는 그걸 다 봅니다. 기관 수급 데이터, 외인 매매 패턴, 전일 대비 거래량 변화, 보조지표 이상 신호, 지지선 깨지지 않는 구조, 이런 걸 모두 종합 분석해서 아직 뉴스도 안 나간 급등 후보 종목, 바로 그 세력 매집주를 사전에 포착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이 오늘 들어온다. 이 종목은 이틀에서 3일 안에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전략까지 딱 정리해서 드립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이제 결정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 이미지에 나온 010-2701-6611 이 번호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보내세요. 그럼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 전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유료 전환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보내는 게 전부입니다. 여러분 계좌에 변화를 줄 수 있는 시간 지금입니다. 지금이 아니면은 내일도 다음 주도 똑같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전환점의 가이드가 되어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함께 하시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010-2701-6611 급등.